네, 감독님.
차태현 씨 안녕하세요.
네네.
네, 짜장면, 짬뽕 둘 중에 하나 고르세요.
전 짬짜면이요. 그럼 짬짜면에 짬뽕 국물 좀 많이.
금요일 여섯 시 반까지 KBS 앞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짜장면, 짬뽕 둘 중에 하나 바로 고르세요.
그거요? 주세요.
여보세요.
네, 성시경 씨 둘 중에 하나 고르세요. 짜장면, 짬뽕. 네, 엄태웅 씨 내일 낮 열두 시까지 김포공항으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유해진 씨.
저는 저 볶음밥이요.
메뉴는 두 개뿐입니다. 고르세요.
저는 뭐, 요.
이거 뭐 어떻게 하라고.
어제 짜장면 고르셨죠?
어.
네, 또 짜장면 하면 마라도가 유명하다 그래서
나 혼자?
어제 짜장면 고르셨다는 얘기 들었어요.
제주도 푸른 밤 그 별 아래 이제는 더 이상
아. 잠깐만, 오늘은 근데 우리가 이게 아니잖아. 오늘 우리, 우리가 이, 이게 우리가 우리 맘대로 해도 되는 거잖아. 이건 우리, 우리 번외잖아. 출장이잖아, 솔직히 우리.
우리 뭐 오늘은 이렇게 스트레스 받고 이런 촬영이 아니잖아요. 본 촬영이 아니니까.
오늘 게임 같은 거 안 할 거야, 우리.
지갑을 두고 갈 필요는 없는 거죠? 지갑 갖고 가도 된대.
그래, 우리, 우리, 우리 번외잖아.
보말 칼국수.
야, 나 돈 이만큼 있어.
아니.
자, 마라도로 떠나겠습니다. 이 박
삼 일 다른 프로그램.
따뜻한 추억을 선사하고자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주의 맛과 멋을 담겨져 있는 여행 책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벤트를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여기 앞에 있는 승무원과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기시는 분께 드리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 손 들어주시겠습니까? 참여 원하시는 분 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네. 승무원을 이겨라 가위바위보. 승무원을 이겨라 가위바위보. 도움을 내셨습니다. 가위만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에휴, 되는 게 없구만.
그러니까, 아이.
그냥, 그냥 내 혼자 해봐야지.
몇 번까지 지나 한 번만.
승무원을 이겨라 가위바위보. 승무원을 이겨라 가위바위보. 승무원 가위냈습니다. 주먹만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 여자 누구야? 왜 이렇게 잘해, 가위바위보.
여기서 어, 모슬포까지 얼마나 걸리지?
한 시간 걸려요.
오, 멀구나. 야, 제주도는 근데 항상 이렇게, 항상 이렇게 생각나겠지.
그래. 날 가져요 살고 있는 거 아니야.
그렇지. 있을 거야.
그러면 시간에 한마디 해요.
와. 그 집이 희한하다니까, 분위기가.
난 안 가봤으니까.
아, 희한해.
사장.
야, 그, 그 개가 진짜 컸어. 이제 못 나이 돼갖고 이만해졌어, 두 마리가. 근데 어, 두 마리 까만 거 하얀 노란 거 있었거든.
거기 개가 있었어? 아, 아,
근데 그 일박 이일이라고 이름을 졌더라고. 일박 이일이야, 그냥. 어.
아. 뭐 뭐라고? 성게미역국이랑 문어.
성게.